네, 저는 서울에서 내려갔기 때문에 이천 아이씨로 해서 이 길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길로 들어오는 구간에 예, 공장들이 많이 있고요. 또 양쪽에 이렇게 예, 공장들을 새로 짓는 곳도 있고 물류센터를 짓는 곳도 있고 이랬던 것 같습니다. 예, 여기가 현장이고요. 그리고 여주 아이씨가 여기 있고 이천 아이씨가 여기 있습니다. 네, 제가 이 길을 쭉 타고 양쪽으로 올라왔거든요. 타고 오는데 양쪽으로 길 이쪽 저쪽, 예, 건너편으로 보면 이쪽 구간으로 물류센터들이 현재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위쪽에도 뭐 타워 크레인이 예, 세워진 거 보니까 건물들을 크게 공장이나 뭐 이런 거를 짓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 길을 쭉 타고 올라오다가 이렇게 바로 우회전 틀면 이 집이거든요. 이 집인데 어, 여기는 개발이 이 주변 일대가 개발이 많이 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고 왔습니다. 바로 옆에 예, 요양병원이 있고요. 그리고 이 길로 해서 이렇게 이 집을 해서 쭉 이렇게 타고 올라오면 여기에 축사가 하나 있습니다. 축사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이 길 건너편에 이렇게 마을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병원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가 좀 이천에서 가깝고 또 뭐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주변은 예, 좀 많이 개발이 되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 도로를 따라서 왔고요. 이 도로를 오면서 보니까 물류센터고 뭐고 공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렇게 들어갑니다. 예, 요렇게, 예, 요렇게 해서 들어가고요. 바로 지금 보이는 예, 저 건물입니다. 지금 보이는 저 건물이고요. 여기가요, 경기 여주시 가남읍 은봉리 육백사십사 다시 일 번지이고요. 그리고 또 번지수가 두 개 있거든요. 또 이 번지까지 같이 나온 겁니다. 저 뒤에 부분으로 해서. 그리고 음, 근린주택이고요. 건물 면적이 오십구 점 육사 평이고 대지 면적이 백칠십오 점 일오 평입니다. 네, 요 앞에가 주차할 수 있게끔 요렇게 돼 있고요. 땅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돌려, 돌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일 층에는 편의점인 것 같고요. 옆에는 카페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어, 여기가 공장이 되게 많습니다.
이 건물 땅에 바로 붙어 있는, 예, 이 번지에 붙어 있는 이 땅이 지금 컨테이너 박스가 예, 두 개 있습니다. 요렇게. 네, 여기가요, 은봉리 육사사 다시 일이요. 대지고 백십육 점 칠칠 평이고요. 그리고, 어, 육사사 다시 이가요, 대지고 오십팔 점 삼팔 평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그리고 두 개를 합해서 백칠십오 점 일오 평입니다. 네, 지금 보이는 이 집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게를 봤을 때는 방향이요, 동동 북향인데, 어, 저 주택이 있는 쪽으로 보면은 이 창이 많이 없지 않습니까? 앞쪽으로는. 예, 그쪽으로는 남서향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가, 어, 일 층 근린생활시설이요, 어, 이십구 점 사이 평이고요. 예. 그리고, 음, 일 층이 무인 이십사 시 카페입니다. 예, 커피숍 같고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게 씨스페이스 편의점 같습니다. 그게 예, 이십구 점 사이 평인데 이 층이요. 음, 삼십 점 이이 평입니다. 그건 주택 같습니다. 그리고 보존 등기가 이천이십 년에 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매각 제외가 있습니다. 매각 제외가 저기 컨테이너 박스 있죠. 저기 보이는 거. 저거는 예, 예, 매각 제외입니다. 네, 여기서 바라보이는 이 층 집은요, 방향이 남서향입니다. 네, 요렇게 되어 있고요. 네, 요렇게 석축이 쌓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엘피지 가스통이 세 개 있네요. 그리고 옆에는 에어컨 실외기가 두 대 있고, 이 층 계단은 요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 층은 살림집 같고요. 일 층만 상가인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땅보다는 약간 돋아갖고 높은, 높습니다. 여기는 뒤에 땅은 낮은데, 예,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여기까지 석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뭔가를 계속 짓고 있네요. 들어오는 입구가 물류단지로 해서 공장 등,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가깝고, 어, 큰 도로에서 가깝다 보니까 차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다닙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주변은.
네, 이렇게 석축이 쌓아진 상태에서 저게 뒷마당이고요. 네, 이렇게 일 층, 이 층 이렇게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이 층에도 여기가 예, 뒤쪽에 예, 챙을 달은 베란다도 있고 이러네요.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마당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공장으로 예, 예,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입구는 이렇게 생겼고요. 예, 요 앞에 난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예, 나무로 경계선으로 해서 이렇게 생긴 건물입니다.